저 안녕하세요, 한량 반갑습니다. 좀 액션을요, 좀 약간 제가 오버, 좀 오버하기로 했어요. 그래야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오버하고요, 이 차에서요, 어, 저 영상을 찍고 있어요. 저는 일단은 낚시에 미친놈이요.
아, 그게 될 놈인걸.
이제 맨날 옷도요, 낚시 막 물고기 있는 것만 막 입고 다녀요. 이쁘죠? 예. 아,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어제 보다 보니까, 음, 다른 분 것도 보고 제 것도 보다 보니까 이제 좌대 동영상 있잖아요. 이렇게 서해 쪽에 이렇게 가두리로 해가지고 물고기 입어해주고, 그러니까 부어주고서는 낚시하는 그런 낚시 장르가 있어요. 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그거 이제 처음에 맛을 들였다든가 아니면은, 아이씨, 나는 오래 다니는 것 같은데 왜 물고기를 못 잡지? 쟤들이 무슨 비결 있나? 씨, 뭐 그 영상 막 뒤져보고, 예? 영상 보면 뭐요? 그냥 고기 잡았습니다. 미끼는 생미끼 썼습니다. 뭐 어쩌고, 어, 저쪽 분 한 분을 또 잡으셨네. 그리고 수중 영상 대충 한번 보여주고, 그게 끝 아니요. 뭐 자세하게 퀄리티 있게 이렇게 알려주신 분은 거의 없어요. 어. 저 같은 경우도 찍은 게 있는데 그때는 이제 한량이 좀 쫄보였을 때, 쫄보. 사장 쫄보 아니야, 쫄보.
쫄보, 쫄보, 쫄보.
그때는 뭐 그냥 소심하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예, 아이고, 이렇게 어영부영 알려드렸잖아. 나도 하고 나서도 야, 이 영상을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씨, 고민 겁내겠시오. 근데 이제 저는 이번 시간에는 그 좌대, 좌대 낚시의 틀을 딱 잡아드리려고 제가 이 바쁜 시간을 쪼개서 여기 딱 여기 서시오. 예. 들어보시고요. 아니다 싶으면 씨, 이거 막 손가락 꺾는 거 어떤 놈 있잖아요. 이 쌍놈 새끼가 저기요, 올리자마자 첫, 첫 번째로 보는 놈이시오. 너 구독 그거 끊어라, 이 쌍놈 새끼. 너 아주 맨날 오자마자 보지도 않고 이거 거꾸로 꺾는데 너 진짜 잡히면 죽여버릴게 아주 너 아주. 아주 안티가 한 놈이시오. 내가 누군지는 모르는데, 야, 구독 끊어 임마. 왜 이거 짜증, 짜증나게 너 딱 들어가서 몇 명 봤나 이렇게 어떤 때 볼 때가 있어. 잘 안 보는데 볼 때였는데 이거 꺾여 있는겨. 조회수 이래. 이거 꺾, 야, 이, 아우, 너 죽여버릴 거야. 너 어떻게든 찾을 거야. 이?
뻥치시네.
너, 너 나가, 이 새끼야, 우리. 아우, 그냥 확. 제가 가르마를 딱 타드리려고 그래요. 아, 정확하게 타드리고 나중에 이제 낚시하는 방법은 제가 다니면서 살짝살짝, 어, 영상 보시다 보면은 살짝살짝 팁을 드릴 테니까 그때 한번 보시고요. 자, 저는 한량이고요. 시작합니다.
한량.
다른 게 아니고요. 이게 낚시 딱 가잖아요. 가면은 이제 가시는 데만 대부분 가실 거예요. 그게 맞는 거예요. 어떤 분들이요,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저기 갔다 저기 갔다 하잖아요. 좌대가 굉장히 많아요. 인천에도 있고, 여기 서해안 쪽에도 이제 도비도 쪽도 있고, 안면도 쪽도 있고, 서산 쪽도 있고, 창리 쪽도 있고, 뭐, 뭐 여러 군데 이렇게 쫙 있어요. 저 외무마을 쪽도 있고, 뭐 되게 좌대가 많습니다. 좌대 특징이 다 틀려요. 그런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오징어 잘 먹힌다고 그래서 그쪽 가서 오징어 잘 먹히느냐? 아니에요. 오징어하고 생새우는 공통미끼예요. 지렁이 세 가지는요. 그 나머지 있잖아요. 멸치라든가 이런 거는요, 좌대마다 특성이 다 다릅니다. 저쪽에도 멸치 잘 잡힌다, 냉동 멸치가 도비도 쪽에 잘 잡힌다고 그래서 이쪽 가져오셔서 하잖아요. 못 잡습니다. 예. 근데 조금 애들 입맛이 변한 것 같아. 요즘은 조금 애들이 먹는 것 같더라고. 근데 잘 먹질 않습니다. 산멸치는 먹어요. 근데 냉동 멸치는 이쪽 창리 쪽이나 안면도 쪽이나 이런 데는 멸치를 잘 안 먹습니다. 좌대마다 특성이 다 있다고 보시면 됐고요. 자, 미끼 얘기는 좀 있다고요. 첫 번째, 자, 우리가 좌대를 들어가죠. 앉았어, 넣었어, 입어했어, 푸두두두둑 끝. 상당히 짧죠. 남자처럼. 이씨, 남자, 남자처럼 짧다는 얘기는 왜, 씨, 아우.
어? 이건 아닌데. 아우, 씨.
<laughs> 농담이고요.
엿됐다.
그거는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아니, 계속 잡는 분 옆에 가서 물어보잖아요. 수심은 몇 미터 주셨어요? 맞습니다. 수심 물어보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건 꼭 물어보셔야 돼요.
진짜?
제가 동영상 찍은 거, 다른 분들 동영상 찍은 거 보시면요, 이렇게 댕글댕글 매달려 있잖아요. 미끼가 여기에. 그러면은 우럭은 저만큼 있어요. 절대 못 잡습니다. 절대 못 잡아요. 어쩌다 한 마리 올라와서 그 봉돌만 툭 치고 내려가고 툭 치고 내려가고 먹질 않습니다. 그래서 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수심은 정확하게 맞추셔야 돼요. 입어할 때만 잠깐 후다닥 하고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리 고기가요, 고기는 이래요. 넣으면요, 오른쪽으로 돌든지 왼쪽으로 돕니다. 계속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요. 정신없이. 그러면서 이제 입질이 오른쪽부터 축축축축축축 빨고 들어가면서 고기를 잡게 되는 거고요. 나머지는요, 좀 정조 타임이 딱 와요. 아, 정, 그냥 정조 타임을 표현할게요. 잠잠한 시간을. 그 정조 타임 때, 아, 입질이 없을 때요. 그때 한 자리에서 계속 나오죠. 왜 그럴까요? 애들 습성상 그 한 자리만 박혀 있습니다. 제 영상 보시면요, 애들 거기에서 수십 마리가, 거의 백 마리 가까이가 그 바닥에 쫙 깔려 있어요. 그래서 수심을 맞춰 넣으면요, 대가리를 탁 때리면요, 애들이 아유 뭐야, 아유 짜증나, 아유 씨 뭐야 이러고 그냥 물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 마리 한 마리 잡게 되는 거예요. 호기심 있는 애 잡혀 올라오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그래서 수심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좌대 고수가 왜 있느냐? 대부분 그분은 처음 오신 분은 절대 그 좌대 고수라고 말씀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좌대 고수는 그곳에 굉장히 오래 다니시는 분이고 그 좌대의 특성을 가장 많이 알고 계신 분입니다. 여러분 절대 못 따라갑니다. 그분. 그분은 거기서 잘 먹는 미끼 모든 걸 파악하고 계신 분이에요. 그분은요, 아무거나 수심만 맞춰 넣으면 다 뭅니다. 왜? 제가 말씀드렸죠. 자리 선점이 최고예요.
헐.
자리 선점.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도 다니는 좌대만 계속 다니셔야 돼요. 그래야 다음에 그곳에 가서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좌대 딴 데 처음 가면 어떤 아저씨들 새벽같이 오셔서 막 인사 뭐 활동말동하고 막 자리를 잡죠. 그게 바로 그분들, 고수분들의 노하우인 거예요. 첫 번째가 자리 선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한량.
미끼. 미끼 선점 잘 하셔야죠. 자, 미끼 보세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물 따뜻할 때, 물 찰 때, 냉물, 저, 뭐, 냉물, 냉물이, <laughs> 아유, 이런.
이제 어쩔래?
야, 한량아, 냉물이 뭐냐, 냉물이. 아유, 청물이라. 청물 들었을 때, 물이 탁할 때, 그리고 그쪽은요, 민물, 에이비방주제잖아요. 민물이 있고 바닷물이 있어요. 민물이 많이 차면 바다로 빼버려요. 그때 고기 절대 안 나옵니다. 이거 팁으로 알고 계세요. 민물 들었어요면 저희 같은 경우는 수문 열었어. 그럼 저희 같은 경우는 짐을 쌉니다. 괜히 헛짓거리 하거든. 먼 산 보면서 아, 왜 안 잡힐까? 이게 아니라 민물 들면 절대로 고기는 안 나옵니다. 자, 보세요. 미끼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생미끼는 꼭 사가세요. 뭐든지 그 계절에 맞는 미끼가 있어요. 빙어도 있을 테고, 음? 예를 들어서 뭐 별의별 미끼를 다 가져오세요. 붕어 새끼도 가져오고 뭐, 뭐 토하도 가져오고 별걸 다 가져옵니다. 꼴뚜기도 가져오고 뭐 고등어도 해보고, 어? 그 다음에 까나리도 해보고, 어? 꽁치도 해보고 다 해봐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그 좌대에 맞는 미끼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얘기죠. 생미끼 꼭 준비하시고요. 오징어 기본! 아니면 생미끼 하나만 가지고 승부하셔도 충분합니다. 대부분 잘 먹히는 먹이를 그 앞에 낚시점에서 팔게 돼 있어요. 근데 깍새우 아시죠? 참돔 낚시할 때 또 꺾어서 쓰는 깍새우 이런 건 사용하지 마세요. 잡히긴 잡히는데 덜 잡힙니다. 지금은 장례 쪽, 산개풀 쪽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 안면도 쪽은 또 틀려요. 도비도 쪽 또 틀리고 만석 쪽 또 틀려요. 저쪽 왜목마을 쪽 또 틀려요. 그 좌대마다 특성이 다 있다는 거죠. 그리고 계절 미끼, 밖에 꼴뚜기 들어왔을 때 있죠. 꼴뚜기 잡아서 하면 백 퍼센트 잡힙니다. 멸치 들어왔을 때 멸치 잡아서 하면 바로 잡힙니다. 물고기는요, 베이트 피시를 쫓아서 들어오는 거예요. 물고기가. 베이트 피시가 뭐예요? 먹이. 그때 맞는 계절에 맞는 먹이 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이거는 팁이에요, 팁. 그래서 베이트 피시는 반드시 파악을 하시고 거기 비슷한 미끼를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단 한, 다, 다시 한 가지. 아이, 말을 더더더더 더듬는 애. 아이고, 그냥 정신, 정신 차려. 정신, 정신.
이게 한량이다. 야호!
꼭 그렇게 하셔야 돼요. 미끼. 가장 중요한 것 중에 둘. 두 번째. 명심하세요.
자, 그리고 요즘은 삭혀서 오시는 분이 있어요. 오징어 내장, 오징어를 삭혀서 오셔서 하시는 분이 있는데 지금 하지 마세요. 그거는 잘 잡히는데 그건 매너상 아닌 것 같아요. 옛날엔 허용이 됐는데 지금은 그거 허용 안 되는 좌대가 꽤 있습니다.
안 된다고.
자, 그리고 채비법
한량.
영상을 딱 보다 보면은, 네, 동영상이요. 제 수중 영상 보셔도 돼요. 보다 보면요, 입질이요, 이렇게 고기들이 팍 갖고 갈 것 같죠? 아니요. 살짝 물고 있을 때도 찌에 어신이 안 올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한량은 최대한 가볍게 쓰는 거예요. 살짝 물고만 있어도 예신에 살짝 내려가는 느낌이 나는 찌를 저는 쓰고 있어요. 그래서 한량 채비라고 한 거예요. 입어할 때는 아무리 막 이따만한 농구공을 놓아도 다 푹푹푹 끌고 들어갑니다. 한 마리를 더 잡으려면 최대한 예민한 찌를 써라. 이건 한량의 팁입니다. 그리고요, 그게 있어요. 봉돌이요, 약한 거 뭐 영 점 팔오, 영 점 오오, 일오, 이오, 삼오 쭉 있죠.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냥 삼호나 이호로 쓰세요. 빨리 내려가는 걸 쓰세요. 빨리 내려가는 걸. 속도전이에요. 우럭이 이렇게 뜨지는 않습니다. 수온에 따라 틀리겠지만은 여름, 뭐 겨울 다 틀려요. 겨울은 바닥에 깔리고 여름엔 약간 부상하고, 여름이라고 다 부상하는 건 아니에요. 중간층에 있을 때도 있고. 그래서 수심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미끼를 항상 잘 쓰셔야 되고. 아이씨, 뭐 가만 있어봐. 야, 내가 지금, 아, 이 시간, 아이, 탈량. 아우, 채비에게다가 깜빡했네, 씨. 채비는 가장 단순하게 하세요. 가지바늘 절대 쓰는 거 아니에요. 그물에 걸립니다. 그리고 힘들어요. 가지바늘 절대 쓰지 마세요. 고기 잡고도 못 빼는 수가 굉장히 많이 생겨요. 특히 묶은 바늘 넣으신 분 있는데 절대 넣지 마세요. 그 매너도 아니고 그물 찢어지, 뭐 찢어질 일은 거의 없겠지만은 그건 매너가 아니고 고기 잡는데 아주 안 좋습니다. 외바늘 쓰세요. 참돔 오 바늘 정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바늘이나 육 바늘, 칠 바늘 비슷한 것도 쓰세요. 우럭은 다 잘 쳐먹습니다. 근데 참돔이나 농어 같은 애들이 짧기 때문에 이게 톡톡 입질하는 거 혹시 보셨어요? 참돔 팍 먹을 것 같죠? 아, 안 그래요. 이렇게 쭉 빨다가 한번 살짝 놨다가 또 근대로 살짝 빨다가 놨다가 탁 물고 두두두둑, 이게 두두두두둑 참돔 입질이 그렇게 와요. 농어는 쭉.
우럭 푹푹. 다 특징이 틀리죠. 저는 잡았을 때 그 무슨 고기인지 대충 알겠더라고요. 어, 많이 잡아보니까. 요즘은 동갈, 동갈 돗돔인가 그거 들어가, 돗돔이라고 하는 거 들어가죠. 돗돔은 원래 큰 거잖아. 근데 이 줄무늬 있는 걸 동갈 돗돔이라고 그럴 거예요, 아마. 그 중국에서 온 거. 그, 그거 손맛이 참 죽이죠. 병어도 좋고. 아, 요즘은 시즌이 돼가지고 제 한량이 찬찬히 움직이려고 그래요. 내일 모레 갑니다, 저. 가서 저는 이제 그 스파이 드루라는 그 영상 캠이 있어요. 음, 그거를 리뷰를 하려고 그래요. 내일 모레. 토요일 날. 아, 신나겠다. 그때 다시 뭐 알려드릴 거고요. 자, 채비했죠. 채비는 단순해야 된다. 찌는 예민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구멍이 뚫린 찌를 쓰고, 어, 그걸 쓰는 거예요. 그런 입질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그냥 푹푹 가져가는 입질은 드물어요. 입어했을 때만 그렇게 오는 거고요. 가만히 있을 때 고기 진짜 안 잡힐 때는 애들이 물고서 있, 있을 때도 굉장히 많습니다. 겨울도 마찬가지고요. 여름에도 마찬가지예요. 가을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리고 고기는 피딩 탈 때만 입질을 한다. 중간에 한두 마리 잡는 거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고기가 바글바글한데 그 밑에 고기가 여기 있으면 바로 이렇게 대가리 먹이가 깔 때 애들이 아이 뭐야 이렇게 물 때 아이 뭐야 물어. 음, 그거랑 어, 그냥 뭐 물어볼까 이렇게 그렇게 해서 간간히 올라오는 것 뿐이에요. 그 파악을 잘 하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찌는 예민해야 된다. 살짝 물고 있을 때가 굉장히 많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위에서 모릅니다. 나중에 영상 확인해야 알아요. 물고 있을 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찌는 웬만하면은 감도가 좋은 찌로 하셔야 된다는 거. 이발 때는 아무거나 잡혀요. 큰 것도. 제가 말씀드렸잖아, 앞에도. 자, 그리고 낚싯대.
한량.
제가 이 미터 밑으로 쓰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백팔십에 백구십 쓰라고 그랬죠. 너무 짧은 것도 안 좋습니다. 회수할 때 굉장히 힘듭니다. 얘들. 음. 그래서 낚싯대도 좌대용이라고 나온 낚싯대 있죠. 아, 어떻게 보면 편리할 수도 있는데 사람한테 틀리잖아요. 덩치 큰 사람이 있고 작은 사람이 있고, 어? 특징이 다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제 생각엔 그래요. 그냥 낚싯대도 너무 짧은 거 아니고 한 육육이 정도 그, 그 이하, 육육이 한 백구십, 백구십팔 정도 그 이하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긴 건요, 위에 있잖아요. 파이프가, 이게 파이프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천막을 덮어놓은 파이프. 거기에 딱 걸려요. 요만큼이. 그죠? 백구십팔짜리도 한 요만큼 걸릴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서 밑, 옆으로 살짝 끌으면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요, 왜 약간 긴 걸 쓰냐 그러면 사람이 많을 때 굉장히 불편하죠, 사실은. 근데 이렇게 멀리 캐스팅할 수가 있어요. 작은 것도 걸-, 캐스팅 되느냐? 된다고 하시는데 안 그래요. 나중에 해보시면요, 이게 줄줄줄 와요. 이렇게, 이렇게. 물, 물때에 따라서.
이렇게 물이 많이 갈 때 이렇게 오고 그래요. 근데 좀 긴 거는 어느 정도 확보가 돼요. 제가 하고 싶은데. 근데 불편한 건 바로 밑에 넣을 때가 불편하죠. 근데 바로 밑에서 할 때는 드물어요. 코너 빼놓고는. 그죠? 음, 그래서 낚싯대 선택도, 근데 낚싯대는 그냥 편한 걸로 하세요. 뭐 긴 거, 아주 긴 거 아니고 아주 짧은 거 빼고는 어, 낚싯대는 그냥 쓰셔도 될 것 같다. 미디움 라이트대로 쓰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음, 하드대는 너무 뭐 이렇게 좀 힘들고, 예. 뭐 채비 뭐 이렇게 막 전문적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힘드니까 그냥 좌대 낚시, 생활 낚시고, 어, 즐기는 낚시니까 그렇게 뭐 신경을 크게 안 쓰셔도, 어, 되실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선수들 아니면, 아, 선수, 선수라고 그래요. 그냥 대충. 저도 딴 데, 딴 데 인천이나 뭐 어디 가면 저도 거기서는 초보가 될 거예요. 저도 못하죠, 거기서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좌대를 잘 파악하고 계신 분이 선수다. 이해가 가시죠? 아이, 한량 똑부러지게 얘기 잘한다, 그지? 자, 이제 시즌이 됐고요. 코로나가 이제 점점점 더 번진다고 그러네. 여러분들 이제 밖에 좌대 같은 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소독도 잘하고 있고 요즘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자, 물때 있잖아요. 물때. 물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좌대도 물때를 타요. 만조, 간조. 고기는 항상 물이 들어올 때 잡힙니다. 나갈 땐 잘 안 잡혀요. 들어올 때 잡혀요. 그래서 항상 물때표를 확인하는 거예요. 자, 만조가 몇 시고 간조가 몇 시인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왜? 아무리 일찍 갔는데 이 물이 들어오고 있어. 빠지고 있어. 그물이 들립니다. 그럼 그때 낚시 안 돼요. 일찍 가야 소용없어요. 딱 물 딱 찼을 때, 차기 시작할 때, 한 시간 전, 그때부터는 이제 입질도 잘 들어오고 그물도 안정돼 있고 낚시하기가 참 좋은 조건이 되죠. 그래서 물때는 항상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수온. 겨울에 있잖아요. 겨울에. 겨울에는 애들이 바닥에 깔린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어떻게 얘기했어요? 바닥을 긁게 했죠. 자, 바닥 긁을 때 바늘에 오징어를요, 바늘, 이게 이렇게 끼잖아요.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끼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끼면 바늘이 나오잖아. 그럼 그물에 바닥 긁을 때 걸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오징어를 바늘에 숨겨서, 바바바 바늘. 아이, 왜 이렇게 말이 안 된대요. 아이씨, 아이씨. 딱 숨겨서 바닥을 싹 긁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여름이고 겨울이고 가을이고 간에 봄이고 간에 다른 건 필요 없고요. 문석금 바닥을 찍은 다음에 시작을 하십니다. 이만큼 올리고. 지금 낚시 방법 설명하는 거예요. 참 낚시 방법이라고 안 하고 됐네. 바닥을 찍은 다음에 그래서 이십 센티미터 올려보고 거기서 입질 기다려보고, 음, 기다려보고 또 기다려보고. 그리고 오징어를 넣는데 반응이 없을 때 바로 바꿔주세요. 수심, 수심은 어느 정도 맞았다.
근데 어, 수심 맞, 맞는데 왜 안 오지? 할 때는 미끼를 바꿔보는 게, 미끼를. 자, 애들도 특이한 미끼를 먹습니다. 다 오징어지. 내가 멸치를 든다. 멸치 먹습니다. 새우 먹습니다. 생미끼 잘 먹혀요. 그죠? 수심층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수심층을. 바닥부터 시작해. 바닥. 그 다음에 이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삼십 센티미터. 더 올리고. 너무 많이 올리지 마세요. 바닥에서 한 일 미터 정도, 이 미터까지는 힘들어요. 이 미터에서 이렇게 바닥에서 많이 뛰어서 고기 잡히는 경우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간혹 있는데, 어, 그때는 없는 것 같고, 대부분 그냥, 음, 일, 이, 일, 이 미터? 한 칠 미터라면, 예를 들어서 칠 미터라면 일 미터 정도, 이 미터 선에서 잡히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수심층. 어, 처음에는 무조건 바닥부터 시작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정도면 애지간히 됐죠? 어, 단둘이 된 것 같아. 그 다음에는 열심히 하셔야지. 꼭 오줌 누러 갈 때 고기 입질하고 지랄해. 항상 그래. 아유, 그렇죠. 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딱 다다다닥 뭐 해보는 거지 뭐. 아, 신난다. 내일 모레 가는데 엄청 신난다. 아, 이게 또 두서없이 막 짓거렸네. 한량 너 항상 보면은 못해. 좀 노력해야 되겠다. 자, 한량이었고요. 제가 내일 모레 직접 가서 어, 재미나게, 엄청 재미나게 찍으려고 그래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심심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광고도 좀 봐주세요.